안녕. 오늘 이것저것 보상 받았거든? 근데 오늘 운빨이 정말 조져버렸어. 토벌 시즌이 끝났는데 토벌 시즌 보상에서 요 백화 유물 나오고 그 다음에 결투장 11 보상에서 랜덤무 나와가지고 랜덤 다 깔 거야. 근데 그 전에 스켈 가면 삼각이랑 일각이 있길래 사각 도전해봄 기기. 아, 뭔가 삼각에 일각 받기 좀 그렇긴 한데 아무튼 박아봅시다. 아니, 나 잘못 눌렀어. 기기. 짠! 터져버렸어. 아, 시작부터 좋지 않은데? 아무튼 이제 벨카 유물 열어볼 거야. 랜덤이니까 과연 무엇이 나올 것인지. 아니, 근데 이게 랜덤 무기는 여러 개고 벨카는 3개밖에 없어서 별로 기대가 안 된다. 짠! 오, 채찍! 채찍이네. 채찍은 있어. 노각 하나 있어. 옛날에 먹은 것 같은데. 이거 각성해줄까? 노각 각성하면은 내 딜러들이 세질 수 있어. 맞나? 기기기기. 각성. 아, 근데 얘는 100%라 별로 재미가 없군. 짠! 의미가 없지만 아무튼 짠. <laughs> 그리고 이제 벨카 유물 했으니 랜덤물을 까봅시다. 그 전에 월보 상자 먼저 까자. 별거 안 나올 거 아니까 먼저 까자. 재미없는 거부터 까야지. <laughs> 골드. 얘도 뭐 골드겠지. 뻔한걸. 너무 너무 뻔한 거 아닙니까? 그럼 이제 랜덤무 짠! 뭐야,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건데. 나 이거 엄청 많이 먹어본 것 같은데. <laughs> 이거 디마일 무기잖아. 나 디마일 2각인데요? 잠만, 나 <laughs> 디마일 2각인데? 왜죠? 아, 당황스럽네. 디마일 2각 있어요. 그러면은 이제 3각 만들어주면 되는 것? 기기? <laughs> 3각 기기. 갑시다. 아, 근데 아, 에반데 왜 맨날 디마일만 주지? 잠만, 저 실패 보너스 무엇? 8% 무엇? 잠만, 내 디마일 무기를 그럼 최소 4-5개는 먹었다는 거 아니야? 나는 디마일을 선택권으로 준 적이 없는데. <laughs> 아무튼 삼각 기기. 삼각 짠!
실패 보너스 16% 적립했고요. <laughs> 나 이제 시아한테 무기 줄 거야. 내가 이상한 짓이 하고 싶어졌거든. 그래가지고 시아를 키워야겠어. 오토로 꿀리려고. 왜냐면은 지금 무기가 아예 없단 말이야. 근데 오토로 굴리려면은 그 노각이라도 있어야겠다 싶었는데, 노각보다는 이왕이면은 좀 높게 해주려고. 나 이렇게 성능충 꼬키캐가, 아니, 꼬키러가 되는 것? 우선 결장 포인트로 무기 한 개 주고, 결장 포인트 딱 많이 모아놨어.
이곳은 결투장 상점일세. 자네가 얻은 명예를 적당한 물건과 바꿔주지.
29,000개네. 사제. 이쁜 무기. 와, 나 시아 그렇게 좋다고 노래를 불러놓고 시아 무기 처음 먹어.
죄책감 느낄 것 없어.
그리고 나 전성권 7장? 6장이구나. 6장으로 다 줄 거야. 이제 시아를 찾아봅시다. 이거 시아 무기 찾는 것도 일이야. 너무 힘들다. 짠! 시아 무기 이펙트 봅시다. <laughs> 보기 전에 막 눌러버렸어. 이제 시아 무기를 5번 더 받아야 한다. 짠! <laughs> 뻔한 건데 짠 하는 거 너무 좋다. 영웅 미소유 사제. 아무도 없어. <laughs> 이게 뭐야, 나 사제 왜 다 있는 것? 짠! 아, 어떡해. 시아 무기 7개 받아서 도박할 생각에 너무 도키도키한걸. 얼른 이제 3개 남았나? 3개 더 열심히 받아봅시다. 근데 진짜 받는 게 1이야. 짠! <laughs> 짠 7번 하면 되는 것? 아니야, 이미 많이 지나갔구먼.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. 짠! 이제 마지막이야. 짠! 오, 생각보다 빨리 받았는데? 이제 시아 무기 도박을 해봅시다. 아름다운 시아 무기 7개 보세요. 아, 뭔가 한 줄 채우고 싶다. 저걸 8개 만들어주고 싶다. 뭔가 마음이 심히 불편한 모습이구려. 아, 나 마일리지 있나 한번 볼까? 마일리지 있는지 보자. 마일리지가 3135개. 코스튬 할인 안 하나? 코스튬 살까? 코스튬 할인 많이 하는데. 아, 저거 뭔가 10,000원어치 채워가지고, 3100이니까 1000 마일리지, 9000이니까 10,000원어치 5개 정도 사면 될 것 같은데. 아, 살까 말까 고민이 심히 되는구먼.
플루스 잘생겼네. 플루스 내가 옷 안 사줬니? 아니야, 저기 해변가에 플루스 착용 중 있어. 아, 지금 내가 갈팡질팡하고 있다. 살까 말까. 아, 저거 귀엽긴 한데 경험치, 아니 골드가 1%라서 좀 애매해. 뭔가 사고 싶은데 사고 싶지 않음. 그냥 7개로 도전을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갑시다. 우선은 노각무기 하나 끼워주고 각성도 해주고, 아니 각성을 해준대. 강화도 해주고 갑시다. 요즘은 강화가 골드밖에 안 들어서 좋아. 60만원. 짠. 자, 이제 별을 달아줄 시간이야. 즐거운 도박 시간. 아, 어떻게 너무 신난다. <laughs> 자, 우선 처음엔 100%. 짠. 우선 이거는 당연히 붙는 거니까. <laughs> 그 다음 50%. 짠. 쾅, 쾅, 쾅. 붙었어. 너무 좋아. <laughs> 그 다음 25%. 짠. 나 승질 급한 거 봐. 빨리빨리 누르고 싶어. 짠. 뭐지? 근데 사각은, 노각은 10%밖에 안 되니까 좀 그렇고, 일각하고 하자. 이거는 무조건 붙지만 짠을 하겠다. <laughs> 짠. 떨린다. 오, 좋아, 좋아. 이제 사각 합시다. 장비 각성 25%. 떨리는 순간이야. 이거 과연 붙을까? 붙으면 좋겠지만 모르겠어. 짠. 뭐지? 잠만. 나 지금 손 떨려, 진짜로. 아니, 이게 이렇게 붙어버릴 줄은 몰랐단 말이야? 아니, 내가 이거 킹스가 업데이트가 너무 없어가지고 그냥 첼레 시아 데리고 가서 막 이상한 짓 하려고. 그래서 내가 그냥 삼각 정도만 만들어주려고. 내가 방금도 전무 7개 받았잖아. 그래가지고 삼각 정가가 8개인데 7개로는 뭐 많이 가면 삼각 가겠지. 뭐 못 가면은 뭐 말지 뭐 이런 느낌으로 그냥 한 2각 3각 정도 될 거라고 생각하고 하고 있었는데 이거 오늘, 이거 뭐야, 씨. 나 이거 올해 1년치 운 여기다 다 쓴 것 같은데. 잠만, 나 진짜 너무 당황스럽다. 그래가지고, 아무튼 그렇게 갖고 놀라고 도박한 거였는데, 씨. 6개, 6개지. 지금 내가 7개 받아가지고 한 개 남았잖아. 이거 한 개 남았어, 6개. 6개로 사각 까니까 나 지금, 아, 내가 사각 미르르 한 개밖에 없었는데, 이렇게, 이렇게, 뭐야, 이거 이렇게 급작스럽게 <laughs> 사각이 하나 생겨가지고 너무 culture shock인데, 저 남은 한 개 무기는 언제 처리하지? 저거 5각 하려면 최소 2각 한 번은 해줘야 될 텐데. 아무튼 오늘 1년치 운 다 쓴 것 같다. <laughs> 아, 지금 너무 떨려. <laughs>